다이어트 할 때 정체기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정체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축하드려요. 놀리는 거 아니거든요. 다이어트를 시작하지도 않았거나 어느 정도 살이 빠지지 않았으면 정체기도 올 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정체기가 왔다는 건 살이 빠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해보시면 진짜 정체기가 바로 뚫릴걸요? 정체기를 뚫기 위해선 일단 구독과 좋아요를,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 모든 행동이 전부 이해되실 거예요. 저도 처음 다이어트를 할 땐 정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잘 빠지다가 어느 순간 딱 걸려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봤는데 딱히 효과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죠. 정체기가 오는 이유가 뭐지? 정체기라는 건 우리 몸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반응이거든요. 현대사회에는 먹을 게 넘쳐나죠. 집 앞에는 편의점과 마트가 널려있고 굳이 나가지 않더라도 집 앞까지 가져다 주잖아요. 그렇게 오래전도 아니고 불과 50년 전만 해도 이 라면 하나 먹기도 힘들었다는 거 다들 아시죠? 50년 전만 해도 그런데 100년, 1000년 전이라면 더 심했겠죠. 그래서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저장하는 습관을 갖게 된 거죠. 그게 생존에 유리하니까. 근데 힘들게 저장한 걸 쉽게 써버리면 저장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체기란 건 수천 년 동안 우리 몸이 터득한 생존 방식인 거죠. 이제 정체기가 오는 원인은 알았으니까 원인만 없애주면 바로 해결되는 거거든요. 다이어트를 처음 시작할 때 먹는 칼로리가 있을 거예요. 2000이 될 수도 있고 3000이 될 수도 있겠죠. 제가 항상 잘 먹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도 1000칼로리 이렇게 먹는 분도 있겠죠. 그럼 처음 먹는 게 1000칼로리고 하루에 30분 정도 걷는다고 가정해 볼게요. 살이 빠지기 위해선 섭취 칼로리보다 소비 칼로리가 더 많아야 되거든요. 하루에 1500, 2000씩 먹다가 1000칼로리만 먹으면 처음엔 당연히 잘 빠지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점심 먹으면서 말씀드릴게요. 이어서 말씀드리면 1000칼로리만 먹으면 처음엔 당연히 잘 빠지겠죠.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몸은 생존에 특화돼 있거든요. 2000칼로리를 먹던 사람이 1000칼로리만 먹게 되면 우리 몸이 선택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평소 세팅돼 있던 2000칼로리를 채우기 위해서 지방을 에너지로 바꾸는 거. 이 경우는 살이 빠지는 거겠죠. 두 번째는 몸의 세팅을 1000에 맞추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우리 몸은 생존에 특화돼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보단 두 번째가 생존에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지방을 쓰기보단 대사량을 낮추는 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금방 정체기가 오는 거거든요. 2000을 먹으면서 뺀 사람은 2000에, 1000을 먹으면서 뺀 사람은 1000에 몸의 세팅이 맞춰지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아까 1000칼로리를 먹고 30분 정도 걷는다고 가정했잖아요. 정체기를 뚫으려면 먹고 있던 칼로리를 더 줄이던지 운동량을 늘려야 되거든요.
운동량을 30분에서 1시간으로 늘렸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어느 정도 빠지다가 또 정체기가 오겠죠? 그러면 이제 2시간을 걸어야 되거든요. 2시간까지 뭐 오케이, 할만하지. 다음엔 3시간, 4시간 가능한가요? 그러면 운동은 2시간이 최대라고 생각하고 이제 먹는 걸 줄여야 되거든요. 1000칼로리에서 100칼로리씩 줄여나가 볼게요. 900, 800, 700 이렇게 조금씩 깎아 내려가다가 이제 500, 이만큼이 500 조금 넘거든요. 하루 종일 이것만 먹고 살 수 있나요? 근데 시작을 2000으로 했다면 아직 1500이 남은 거죠. 그래서 항상 제가 많이 먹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체기를 뚫는 방법은 운동 시간을 늘리거나 먹는 칼로리를 줄여가야 된다 라고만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영상 만들지도 않았거든요. 지금부터가 정체기를 뚫는 키포인트거든요. 요건 저녁 먹으면서 이미 1000칼로리로 시작해버린 분도 계실 거고 2000부터 조금씩 깎아내려서 이제 1500, 1400 이렇게 드시는 분도 있겠죠. 우리 몸이 생존을 위해 대사량을 낮추는 게 정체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대사량을 다시 올려주면 되겠죠. 전 평소 다이어트를 할 때 2000에서 2500 정도를 먹는데 보통 한 끼에 이렇게 두 개를 먹거나 밥 한 공기에 닭가슴살 두 개를 먹거든요. 근데 아침부터 거의 두 배 되는 양을 먹고 있잖아요. 우리 몸이 저장에 특화된 이유는 먹을 게 언제 끊길지 모르기 때문이거든요. 먹을 걸 풍족하게 넣어서 몸에 시그널을 주는 거죠. 네가 걱정하는 그런 상황은 안 오니까 안심해도 돼. 1000칼로리를 먹었으면 1500, 2000을 먹고 2000을 먹었으면 3000 이상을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피자, 치킨을 먹으면 되겠구나. 피자나 치킨은 포화지방이 많거든요. 먹는 족족 살로 간다는 소리죠. 반면에 밥은 복합탄수화물에 지방도 거의 없고 식이섬유까지 풍부하고, 게다가 한국인은 밥심이잖아요. 밥을 많이 먹어서 오르는 체중은 글리코겐과 수분 때문이지 살이 찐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평소에 두 배를 먹는다고 해서 먹은 게 전부 흡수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먹은 게 전부 흡수되는 건 아니지만 많이 먹으면 조금 더 찌긴 찌거든요. 정체기를 뚫겠다고 다시 위에서부터 시작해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많이 먹는 며칠 동안은 평소보다 운동이라던가 활동을 더 많이 해야 돼요. 그러면 많이 먹었어도 체중에 큰 변화가 없거든요.
많이 먹었는데도 체중에 큰 변화가 없다는 건 대사량 자체가 늘어났다는 소리고, 대사량을 늘려놓은 상태에서 이거보다만 덜 먹기 시작하면 체중이 또 막 빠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이제 정체기가 뚫린 거죠. 아침부터 제가 왜 그렇게 밥을 많이 먹었는지 이제 이해되시죠? 이 방법대로 해보시면 분명 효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를.